예, 달란트 비유에서 얻을 수 있는 어, 중요한 교훈을 한 다섯 가지로 요약하면, 첫째는 어, 다섯 달란트와 두 달란트를 각각 남긴 종에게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고 평가했습니다. 그러나 한 달란트를 땅에 묻어놓았던 사람은 악하고 게으른 종이라고 했습니다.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어, 작은 일에 충성한 자에게 큰 것을 맡긴다고 하셨습니다. 세 번째는 절대평가를 했지 상대평가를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. 네 번째, 믿음의 원리를 적용합니다. 그러니까 한 달란트를 땅에 묻었던 사람 거를 빼앗아 가지고 가장 많이 이윤을 남긴 열 개를 가지고 있는 열 달란트를 가지고 있는 사람에게 주어라고 했습니다. 믿음의 원리를 적용합니다. 다섯 번째, 상급을 받고 어, 슬피 울며 이를 간다는 말은 영원한 것과 연결되고 있다는 겁니다.